아, 또 죽은 거 아니야, 저놈들?
하나 잡았어. 기절이야.
한 놈 글로 간다. 준영아, 니 쪽으로 간다.
어, 봤어.
어, 한 명 잡았어.
기절이잖아.
여기다. 잡았어. 한 명 더 있다. 잡았다, 잡았다. 다 잡았음.
다 잡은 거야? 다 잡은 거야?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어, 다 잡았어.
오케이.
귀찮아서.
재호 형 그거 할 준비해. 견제.
총소리가.
어떨 거야?
그냥 달리면 안 될까? 저 사람 있다.
아, 있다, 있다, 있다.
어, 저기 있다.
있다, 사람 있어, 사람 있어.
다리에 있다.
봤어, 봤어.
오케이.
어, 근데 나는 못 잡는데 저거 너무 멀어.
나 사배 있어.
나도 배우고 싶어서.
이대 맞춤, 이대 맞춤.
야, 쟤네 배율이 좀 좁다. 좋다.
나도 좋아요. 한 명 기절.
와, 좋은데.
형, 가드레일 뒤 조심해. 어디까지 가는겨?
네. 아니야, 지금 뒤치기 하려고. 위치 알아.
형 위치 들켰는데? 뒤치기 하기야.
어.
한 대 맞춤.
아이고, 우리 니베야.
아.
아이고, 우리 니베아 죽네.
야, 뒤에 차, 뒤에 차, 다시야.
무시, 무시, 무시. 아, 뭐야, 뭐야, 쟤네 멈춰, 왜, 아.
하나 기절.
한 명 기절. 어, 한 명 잡고.
한 명 죽음.
아, 좋됐다. 좋됐다!
나도 한 명 기절.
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
오, 오, 오.
흠.
대단한데?
온다, 온다, 온다. 또 온다.
친구 온다, 저거. 친구 살리러 온다, 저거.
흠.
<laughs>
흠.
<laughs>
흠.
아, 조용히 해. 왜 저래? <laughs> 어?
어, 온다. 친구 온다.
또 온다. 아, 저 병신들 아니야, 진짜?
아이, 진짜, 씨.
한 팀 괴멸시켰어, 기령이가.
아, 존나 웃기네.
<laughs>
아니, 아, 저,
저 우리랑 싸우던 새끼들이잖아, 저거. <laughs> 어, 있어, 보일 거야, 거기서. 아니, 아니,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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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어, 거기.
어?
그쪽에서. 저, 어!
니마. 아, 니마. 아, 니마. 어, 뭐야, 나 잡으러 오는 것 같은데? 오케이, 오케이. 어?
어!
어, 수류탄!
야, 야! 앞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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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.
앞으로, 앞.
어, 됐어, 됐어. 앉아, 앉아.
죽여, 그냥.
어.
바로 죽여.
야, 거기 있다. 와.
개 잘해.
이 새끼, 기령이 무쌍 찍는데? 걔 방금 사망했어.
바로 죽었어. 차 타러 가야지.
템 안 먹어도 될 것 같아, 이 정도면.
방금 죽인 애 레벨 3짜리 뚝배기였는데.
그지?
내가 분명히 차 타고 가다가 사망을 각이다 이거.
아니야, 근데 기령이 이때 죽어도 열심히 했어.
아, 앞에서도 뭐 하는 새끼여, 저거. 우후!
아, 가라!
우후!
와!
개새끼들.
아, 이거 지키고.